자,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오늘은 곱셈과 나눗셈이 섞여 있는 식 계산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덧셈과 뺄셈이 섞여 있는 식 공부했죠? 네, 그거랑 거의 차이가 없다고 보면 됩니다. 자, 역시 혼합 계산을 할 때는 순서 그리고 계산하는 방법 요 두 가지만 잘 알고 있으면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학생 24명이 4명씩 모둠을 나눠서 작품을 전시하려고 합니다. 한 모둠이 작품을 3개씩 전시한다고 되어 있네요. 그럼 전시한 작품은 몇 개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구하는 게 좋을까요? 학생이 이만큼 있는데 4명씩, 그쵸? 이렇게 4명씩 나눌 거래요. 그러면 몇 모둠이 되는지를 먼저 알아야 되겠네요. 그쵸? 이렇게, 그쵸? 4명씩 모둠을 나눴을 때 몇 모둠이 되는지 먼저 구한 다음에 한 모둠당 3개씩 이렇게 되네요. 그쵸? 그럼 모둠을 구한 거에다가 곱하기 3을 하면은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구한 다음에 3개씩 곱해서 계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자, 24명이 있었는데 4명씩 묶을 겁니다. 자, 그러면 24 나누기 4는 6. 이거는 6개 모둠이 됐다는 뜻이죠. 그쵸? 근데 한 모둠이 3개씩 전시입니다. 6모둠이 있고요. 3개씩 전시할 거니까 작품은 18개가 되겠네요. 그쵸? 자, 하나의 식으로 나타낸다면 어떻게 될까요? 24명이 있었는데 4명씩 나누어서 모둠을 만들 거고요. 그 만든 모둠마다 3개씩 낼 겁니다. 자, 이렇게 식으로 나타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계산할 때는 역시 순서가 중요한데요. 곱셈과 나눗셈이 섞여 있을 때도 역시 앞에 있는 거, 그쵸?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거 계산합니다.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계산을 할 거다. 자, 그래서 먼저 계산하는 24 나누기 4를 했고요. 계산한 거 여기에 썼어요. 그리고 계산하지 않은 나머지 것들은 그대로, 그쵸? 원래대로 적어놓고요. 다시 숫자끼리 계산해서 작품이 18개가 나올 것이다 라고 계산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옆에 활동 2는 우리 지난 시간을 생각해 보면 뭐가 있는 식이 나올 거냐면 괄호가 있는 식이 나올 것 같아요. 그쵸? 한번 볼게요. 초콜릿이 24개가 있었고요. 한 상자에 4개씩 세 줄로, 4개씩 세 줄로. 자, 어떻게 구하죠? 4개씩 세 줄로를 4개씩 세 줄. 자, 이거는 이렇게 구해지겠죠? 4개씩 세 줄. 그쵸? 로 넣어서 포장하려면 상자가 몇 개 필요하냐? 자, 그러니까 24개짜리를 4개씩 세 줄로 나누면 상자의 개수가 나오겠네요. 그쵸? 자, 먼저 계산해야 되는 건 뭐죠? 먼저 계산해야 되는 거, 한 상자에 들어가는 초콜릿 수. 그쵸? 수를 어떻게 한다고요? 먼저 계산합니다. 먼저. 자, 우리 지난 시간에도 봤듯이 먼저 계산하려면 무엇으로 묶어야 된다고 우리 했었죠? 네, 괄호로 묶어야 한다고 했었습니다. 자, 그럼 먼저 계산하는 부분을 괄호로 묶으면 한 상자에 들어가는 숫자고요. 그쵸? 그리고 상자가 몇 개 필요한지 알려면 전체에서 상자에 들어가는 개수만큼으로 나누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곱셈과 나눗셈이 섞여 있고 괄호가 있을 때는 뭘 먼저 계산한다? 괄호 안에 숫자를 계산을 먼저 하고요. 그쵸? 를 먼저 계산하고요. 그 다음에 앞에서부터 이렇게 계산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그러면 여기도 4 곱하기 3을 먼저 계산해서 여기다 이렇게 썼고요. 계산하지 않은 나머지 것들은 그대로 쓴 다음에 이걸 다시 계산해서 두 상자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밑에 거 한번 보겠습니다. 아, 나눗셈과 곱셈 섞여 있네요. 어디서부터? 앞에서부터. 이거 먼저 할 겁니다. 28 나누기 7은 4고요. 이만큼 했으니까 나머지 것들은 그대로 쓰기. 4, 4, 16 이렇게 구할 수 있겠고요. 이번에는 여기에 괄호가 있으니까 이거 먼저 계산할 겁니다. 5 곱하기 6은 30이고요. 나머지 것들은 그대로 90 나누기 3, 10은 9 나누기 3이랑 같으니까 3이라고 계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역시 똑같아요. 앞에서부터 이거 1번, 그 다음 2번이에요. 자, 1번 먼저 12 곱하기 2, 24고요. 나머지 것들 그대로 써줍니다. 24 나누기 4는 6 계산할 수 있고요. 이번에는 괄호 먼저 할게요. 48 나누기는 그대로 써놓고 6, 2, 12, 48 나누기 12는 4라고 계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에 이어서 지금 자연수의 혼합계산 공부하고 있고요. 오늘은 곱셈과 나눗셈이 섞여 있는 식을 계산하기로 되어 있는데요. 역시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앞에서부터입니다. 그쵸? 앞에서부터. 그 다음에 만약에 괄호가 있다면 괄호 안을 먼저 계산. 이 두 가지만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고 곱하기, 나누기 할 수 있다면 여기 우리가 오늘 공부하는 14쪽, 15쪽 내용 아주 쉽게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집에서 공부 미리 하고요. 그리고 교과서 다시 학교로 가져와서 학교에서 더 충분히 충실하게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